안녕하십니까, 수준높은 구독자 여러분들. 오늘은 인제스피디움에 와 있습니다. 자, 옛날에 베렌 흰색 타시던 분이 차를 바꿨는데, 근데 그 차는 서킷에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라 어, 오늘은 저만 타는 건데 동승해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일찍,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일 세션을 탈 수 있게 됐습니다. 지금 살짝 근데 비가 좀 오는데 오늘은 기록보다도 그냥 오랜만에 조금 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준비를 좀 해볼게요. Let's go. 한 이십구로 할까요?
이십구?
이십구? 이십구? 좀 더 뺄까? 이십구 낫겠지.
그게 낫지 않을까? 날씨도 괜찮아.
하, 오늘은 그렇게 빡세게 안 탈 겁니다. 왜냐, 비가 오기 때문에 차 날려 먹을 수는 없잖아요. 음, 그죠?
그렇지.
이십구로. 오케이, 됐습니다. 아, 너무 오랜만인데?
야, 내가 다 쫄리는데?
아니, 하이바만 쓰면 긴장되네. 아씨, 오버하지 말자. 콜?
딱 그냥 맛있게 오십팔 초.
응. 나 웜업해야 돼. 아, 여기 어렵다.
너무 안전빵 아니야? 칠십으로 진입이면? <laughs>
어려워.
아니, 좋은 일 초?
어? 감속 뭐지?
원래 안 났어?
네, 좀 심한데요?
그니까.
어? <laughs>
오오오.
어? 어?
<laughs>
갈려있는 거 아니야?
뭐, 뭐 타이어 잘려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뭔가 지금 너 머릿속으로 어? 여기 종결하고 브레이크 해야지 살짝 강박 있는 거 아니야?
맞아요, 맞아요.
어, 그건 안 해도 돼.
저번에 한번
살, 살짝.
날아갈 뻔해가지고.
아니, 그 정도는 잡을 수 있어.
아, 까비! 마지막 어택. 와, 심하다.
어?
이거 뒤에가 나네?
아, 빨랐다. 인정?
뭐가?
너무 빨랐어 방금.
음, 음, 음.
하중이.
저기도 급브레이크 하면서 조향해도 뒤에 안 털리거든?
아, 그렇네요.
어어.
몰랐어.
그래서 라인 좀 더 바깥으로 잡으면서 들어가도 돼.
음. 오십구 초! 아, 아, 아쉽다. 그죠?
응. 아, 라인, 라인 좀 아까운데?
아, 아, 이 분, 나 이 분이네. 이 분 구십.
그러니까, 그래도 마지막 탔을 때 삼 초 아니야?
저요? 예.
와, 좀 줄였네.
삼 초 줄였다.
어, 일단 줄이긴 했다.
아, 나 인정, 나 만족해, 그러면. 해냈어!
그냥 N으로 타?
네?
그냥 N 모드로 타는 거야?
네, 그때 커스텀으로 했는데 너무 좀 애매해가지고.
되게 맛있다.
아니, 이게 간섭이 나면 안 되는데 간섭이 납니다. 지금 어, 저는 여기서 들었거든요.
일단 오른쪽 조수석은 확실하고 운전석도 들었거든, 바퀴는? 어, 여기 갈렸다.
갈린 것 같...
이거는. 이거 제대로 갈렸다.
갈렸네. 어? 이러면 더 이상 못하잖아. 어, 아, 났다, 간섭.
뭐야?
뒤쪽이 나네. 이거 한 세션 더 탈라 그랬는데 간섭이 너무 심한데요, 지금? 이사오 사공일팔 팔 점 오 제이 뭐 간섭 납니다. 확실하게. 이 분, 이 분 찍었습니다. 이 분.
자, 두 번째 세션 스파르코 장갑을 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?
뭐야?
오? 오? 저 차 라인 볼까?
나쁘지 않은데?
자, 저는 이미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안 달릴 거예요.
어, 비도 많이 온다.
네, 못 달려요 이거. 이 정도 비는 안 미끄럽겠죠?
한번 달려봐야지 알 것 같은데? 아, 근데 땅이 또 젖은 게 아니라서 쟤 따라가면 될 듯?
응.
어, 지금 좋아. 역시 앞에 차 한 대 있어야 되네.
그렇네. 따라가, 따라가. 아, 불 푸네 저기서. 와, 저기 라인 크게 쓴다.
아, 안 돼. 밟아. 그렇지.
아, 붙자고?
그래, 지금 우린 이득이야. 오, 비 많다, 많이.
와, 씨발, 꺾였다.
와, 지금 근데 쟤 좀 브레이크 믿고 탄다.
그니까. 아, 이제 피해주고 피한 거 같다가.
오, 밀린다, 밀린다.
밀렸다. 개판, 개판.
아, 밀린다. 음, 완전 어택 라인인데?
그니까.
<laughs> 와, 이거 내 차는 저렇게 못하겠다.
좋았다.
응. 이게 생각보다 핫한 느낌?
이 정도?
어, 어,
빨랐다. 그죠?
어, 어. 브레이크 아, 까비. 차 좀 바깥으로. 뭔가 여기 살짝 뭔가 라인이 밖에 나갔다 들어왔네.
엔진 찾는다고. 폴링.
너무 아깝다.
아, 아, 아쉽다. 그죠?
중간?
이게 비가 오니까 더 깊게 못 들어가겠다.
어. 아, 근데
이렇게 해도 안, 차 밀려요. 이렇게.
좋다.
아, 재밌었다.
잘 탔어, 잘 탔어.
구 개월 만에 탔는디 제대로. 와, 갑자기 비 개 많이 옵니다. 와, 오. 일단 타이어 맞추고 또, 또 이 분이 나왔고, 아, 더 이상 힘들 것 같아요. 비가 엄청 많이 옵니다. 빠르게 공기압 맞추고 저희는 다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와, 비. 와, 지금 기름만 세 번 넣었어요. 아, 장난 아니다. 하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가는데 세 시간 반, 두 세션 탔으니까 일 세션, 첫 번째 세션이 아홉 시 오십 분, 삼 세션 열 시 오 분, 아, 열한 시 오 분 거 일단 두 개 타고 깔끔하게 오는데 네 시간 해서, 네, 이제 다시 구미에 도착했습니다. 피곤하네요. 네, 눈이 지금 너무 뻑뻑하고, 근데 그래도 이 분이 나와서 그 목표로 했던 기록이 이 분이어서 목표는 채우고 와서 기분은 좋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는 어, 조금 더 라인 공부를 해가지고 한 일 분 오십구 초나 구 초나 팔 초를 한번 노려보는 걸로 루트를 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간섭이 조금 있었어서 조금 신경이 쓰이긴 했는데 그렇게 막 엄청 신경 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네, 만족스러운 드라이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오일 싹 갈고 다시 서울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동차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즐거운 드라이빙 되셨으면 좋겠고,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